요하, 안녕하세요, 요트입니다. 다들 아이온 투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오픈 삼 일차 저는 만렙을 달성하고 내실을 진행 중인데요. 오늘은 뉴비 또는 초비자분들 그리고 고렙분들도 모르실 수 있는 내용을 한번 전부 담아봤습니다. 아이온 투 컨텐츠가 워낙 많아서 영상이 좀 길어질 수도 있으나 최대한 많은 내용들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용은 피씨 기반으로 작성되어 있으며 최대한 다들 영상 끊지 말고 쭉 보시면서 숙지하신 뒤에 게임을 진행하시거나 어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? 하실 때 한 번씩 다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주문서 스크롤, 봉혼석, 물약 자동 사용 세팅입니다. 다들 아마 게임을 진행하시거나 플레이하시다 보면 주문서와 봉혼석을 받으실 텐데요. 이걸 단축키에 올려두고 사용하시지 않는 분들이 보이더라고요. 전투 시에 자동으로 사용하려면 아이온 투 모드를 기준으로 Alt를 누른 후 해당 단축키 클릭 아래로 내리게 되면 노란불이 들어오면서 자동으로 사용 설정이 완료됩니다. 또한 반대로 위로 올리게 되면 노란불이 꺼지면서 자동 사용이 취소됩니다. 두 번째, 퀘스트 자동이동 및 텔레포트 기능입니다. 우측편에 보이는 퀘스트 진행 시에 Alt 일, 이, 삼, 사 등의 조합키 또는 Alt 플러스 클릭으로 해당 퀘스트 자동이동이 가능한데요. 이때 너무 멀다 싶으시면 M키를 눌러 길 안내가 끝나는 지점과 가까운 파란색 석상을 클릭하여 텔레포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상점입니다. 위에서 말씀드린 스크롤, 물약, 봉혼석은 전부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이때 텔레포트 주문서가 없어서 어떤 거지 하고 찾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귀한 주문서가 바로 텔레포트 주문서인데요. 아지트 귀환 주문서와 다른 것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또한 멤버십 분들은 마을에 가실 필요 없이 오른쪽 위 상점을 누른 후 산들바람 상회를 클릭하시면 어디에서나 원격 상점을 통해 모든 아이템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창고입니다. 아이온투에도 창고 기능 역시 사용이 가능한데요. 각 마을에 있는 창고 관리 기능을 통하여 창고에 물건을 넣거나 뺄 수 있습니다. 이걸 활용한 방법을 한 가지 설명해드리면 아이온투는 초반 육성 시에 키나도 부족하고 인벤토리 창도 매우 부족합니다. 이때 인벤토리만 계속 확장하지 마시고 창고도 번갈아 가면서 늘려주시면 키나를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멤버십 결제분들은 인벤토리 창을 열어 오른쪽 하단에 있는 파란색 상자를 클릭하시면 어디서나 원격 창고를 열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추출입니다. 인벤토리 창을 열어 하단에 있는 병 모양의 플라스크를 클릭하시면 장비 아이템들을 추출하여 강화석으로 변환할 수 있는데요. 이 강화석을 사용하여 꾸준히 아이템을 강화하여야 하니 웬만하면 초반에는 상점에 팔지 말고 추출하셔서 강화석을 모아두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또한 이미 강화된 아이템을 추출할 때에는 이미 사용되었던 강화석은 돌려받을 수 있으니 메인퀘 진행 중에 막힌다 싶으시면 강화를 우선적으로 해보시길 권장해드립니다.
단 여기서 뜨는 유일 아이템은 절대로 추출하시면 안 되는데요. 해당 이유는 다음 여섯 번째 통합 강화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섯 번째 통합 강화입니다. 대장간에서는 여러가지 능력을 부여할 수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마석이 있으실 텐데 해당 마석을 통하여 획득하신 장비들을 한 번씩은 마석을 사용해주면 전투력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. 다음으로 신석입니다. 신석은 부위별로 장착할 수 있는 신석이 따로 있는데요. 해당 신석은 한번 적용 후 신석을 제거하려면 기본 장착된 신석이 파괴되기 때문에 신중히 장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저도 아직 못해봤네요. 영혼 각인입니다. 여기서 아까 유일 장비를 추출하면 안되는 이유가 나오는데요. 영혼 각인을 눌러 좌측에 있는 조율을 누르시면 기존에 사용하지 못하는 유일 장비로 원하지 않는 옵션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쉽게 영혼의 서로는 각인 강화를, 넣는 유일 장비로는 옵션 변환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곱 번째, 메인퀘 진행하다 마켓 시에 좀 수월하게 뚫는 법입니다. 우선 아이온투에는 기본적으로 강해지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초반에는 만렙까지 육성 시에 몇몇 난이도 높은 보스들이 존재합니다. 이때 제이를 눌러 지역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전투력을 높일 수 있는 액세서리류의 장비를 얻으실 수 있고 전투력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스킬을 우선적으로 점검해 보셔야 하는데요. 직업별로 스킬 트리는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팔 레벨, 십이 레벨, 십육 레벨에 특화 슬롯이 열리며 원하시는 특화 특성을 꼭 장착해 주셔야 합니다. 이걸 장착 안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또한 기본적으로 액티브 스킬은 십까지밖에 찍을 수가 없는데요. 나머지 레벨을 획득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데바니온에서 찍을 수 있으니 기본적으로 자신의 주 스킬 레벨을 올리시고 싶으시다면 해당 스킬 블록칸을 찾아 그 스킬에 도달할 수 있게 찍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다음으로는 봉인 던전 및 주둔지입니다. 해당 던전들을 클리어하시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데바니온 포인트와 타이틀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. 이 또한 퀘스트 중에 근처에 던전이 있다면 같이 깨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만레벨을 달성한 이후에 이걸 진행하고 있는데 아이온투는 몬스터가 레벨 스케일링이 돼서 제가 사십오 레벨 달성 시에 던전의 몬스터도 사십오 레벨이 됩니다. 진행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. 꼭 메인퀘 밀면서 봉인 던전과 주둔지를 같이 클리어해 나가신다면 시간을 많이 단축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여덟 번째, 만신전입니다. 만신전에 입장하시면 각종 거상, 조각상, 명화를 배치하실 수 있는데요. 좌측에서 차례대로 눌러 배치하시면 쉽게 배치하실 수 있고 각 능력치는 다음과 같습니다. 아홉 번째, 물질 변환입니다. 오른쪽 위에 메뉴를 눌러 물질 변환 메뉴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. 여기 물질 변환창에서 각종 아이템과 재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상급 봉혼석을 만들 수 있고 아마 허리띠가 다들 희귀이실 텐데 십 강화를 하시게 되면 여기서 전승, 파란색 허리띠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.
열 번째, 슈고 페스타입니다. 오른쪽 위 메뉴에서 슈고 페스타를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. 해당 슈고 페스타는 일정 시간마다 열리고 제일 위에 칸에서 열리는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슈고 페스타는 사십오 레벨 이후에 진행할 시 유일 아이템이 드랍되니 꼭 사십오 레벨 이후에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추천 미니게임은 슈고 상인 보호입니다. 이유는 낮은 스펙 또는 똥손이어도 점수를 크게 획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해당 방법은 몰려오는 몬스터를 잡기 전에 슈고 상인 근처에 일정 시간마다 나오는 상자를 부수게 되면 점수를 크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슈고 페스타는 일 등, 이 등 외에는 보상을 까지 말고 포기를 눌러 나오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이유는 아래 등수 시에는 소모되는 열쇠 대비 보상이 적기 때문입니다. 열한 번째, 보급의뢰입니다. 슈고 페스타에서 뜬 잡템의 경우에는 먼저 보급의뢰를 들어가 보셔야 하는데요. 보급의뢰 칸에서 긴급칸에 납품할 수 있으며 납품 시에는 장비 구매에 필요한 어비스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열두 번째, 악몽입니다. 악몽을 클리어하시게 되면 몽환의 파편을 얻을 수 있는데 해당 몽환의 파편으로 교환상점에서 격돌의 룬과 대반의 결정 아리엘, 지혜의 돌 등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열세 번째, 모노리스입니다. 길을 돌아다니시다 보면 주신의 흔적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. 좌측 최상단에 있는 새벽의 레기온 기지와 중앙에 있는 주마원 마을 모노리스에 다가가 공명하여 게이지를 올릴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스킬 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으니 꼭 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열네 번째, 키나 얻는 법입니다. 플레이하다 보면 실렌티움을 얻으실 수 있을 텐데요. 이 실렌티움을 잡화상인에게 판매하면 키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추가로 실렌티움을 얻고 싶으시다면 각성전을 통하여 추가 획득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열다섯 번째, 어비스입니다. 입장하게 되면 시간이 정해져 있고 마족과 전투를 하거나 던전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. 해당 잡몹이나 마족을 처치하게 되면 어비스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 있으니 어비스 교환 상점에서 대환영 결정 아스펠과 십 부장 세트를 하나씩 맞춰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열여섯 번째, 사명입니다. 제이키를 눌러 사명을 클릭하시면 하루에 다섯 번 가능한 퀘스트가 뜨는데요. 이때 최대한 수배령 쪽으로 수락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각종 어비스 포인트와 랜덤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일 캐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마지막 검은 무역단 상점입니다. 검은 무역단 상점은 키나가 많은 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펫에는 종족 이해도라는 내실 시스템이 있습니다. 해당 시스템을 완료하기 위해선 펫을 많이 모아주어야 하는데요. 이때 검은 무역단 상점에서만 나오는 펫이 있습니다. 검은 무역단 상점은 최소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판매를 하는데 일정 시간마다 초기화되니 오십 퍼센트 할인 상품, 원하는 펫이 나오면 틈틈이 구매하셔서 종족 이해도를 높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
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을까요? 혹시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꿀팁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개이득입니다. 저는 앞으로도 최대한 많이 플레이하면서 얻은 꿀팁과 재밌는 영상 많이 업로드해서 여러분과 오래오래 함께하는 요트 되겠습니다. 또한 매일 아침 여덟 시 동시송출 실시간 라이브 중이니 찾아와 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요바!